오늘 어디 갈 건지 아진이 얼굴이 나와야 돼.
아,
오늘 어디 갈 건지 얘기를 해봐.
전대 에버랜드 갈 겁니다.
뭐 타고 갈 거예요?
<laughs> 아니, 그건 영상을 통해서.
자, 그럼 이제 출발할까요?
여기는 우리 집입니다. 네.
자, 출발.
네. 집 밖에 나갑니다, 이제.
도중 사 번을 찍으라니까.
동봉 잡아 왔습니다.
자, 앉아. 어디야?
네. 안녕. 자, 수유역까지 갑니다. 도봉 사 번 타고.
좋은데?
하차입니다.
이 어디예요? 네, 여기에요.
수유역이요.
몇 번 출구예요? 하진이가 이거 비춰줘야지, 카메라.
육 번 출구.
왜 앵글이 이렇게 됐지?
육 번 출구.
그렇지, 이제 내려가자. 수유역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지. 막 이렇게 하면은 화면이 이렇게 나와.
아, 아.
지하철 지나가는 거 찍어? 천천히. 이게 힘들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앞으로. 우리가 많이 없었어.
이 호선 환승 사 호선 역사문화공원 차.
카메라 잘 봐요.
출입문 닫습니다.
왕십리 여기다. 발 이거 이거 발.
왕십리. 왕십리가 근데 왕십리가서 대망의 수인분당선 한 시간 오 분.
아까 몇 다시 몇에서 가라 했다 그랬지?
이 다시 삼.
앉았다.
걸어서.
뭐였다? 효진아, 좋아?
왜?
아니, 물어보는 거야.
왜?
지하철 타는 거 좋아?
네.
왜? 왜 좋아?
네, 멀리 갈 수 있잖아요. 멀리 가서 좋아요.
멀리 가는 게 좋아?
케이티엑스도 좋아요.
그래? 뭐가 제일 좋아? 지하철이 좋아? 기차가 좋아?
케이티엑스, 지하철,
응. 다 좋아?
네.
비행기는 비행기.
비행기도, 차도 케이티엑스.
다음 주에는 어디 가, 진이?
다음 주 일본 여행.
일본 어디?
일, 인천공항.
아니, 일본 어디 지역 가냐?
후쿠오카.
어, 비행기 탈 때도 이거 찍을까?
어.
그래. 발로.
청량리 수원 방면은 수인 분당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자, 수인분당.
수인분당 타러 갑니다.
몇 다시 몇이야, 수인분당은? 여기다. 인천. 수원. 잘 찍어, 계단 잘 찍어. 어, 왔다, 지하철.
뛰어, 뛰어. 한 시간 오 분.
안 될 수 있어? 기다려야 되는데, 한 시간 걸려. 일로 와봐. 기흥, 기흥에서 그 다음에 갈아타서 어디로 가야 돼? 쭉 전대 에버랜드역까지 가는 거야. 여기가 도착지.
네.
어? 두 시 칠 분에 출발했는데 두 시간 칠 분 걸린대. 신기하다, 그지?
네. 곱하기 두 개야.
응?
곱하기 이. 이거에 곱하기 이야.
어디가 곱하기 이야?
이거랑 이거 더하면 곱하기 이에 나서.
오? 진짜네? 네 시 십사 분?
응.
이 두 시간 곱하기 이 하면 네 시에 칠 분 곱하기 이 하면 십사여서 헉, 대박이네.
예.
그러면은 두 시간 칠 분 더하기 출발 시간 두 시간 칠 분 해가지고 도착이 네 시 십사 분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와, 똑, 딱 떨어질 수가 있어?
두 시간 네 시간.
그죠? 좀 신기하다.
신기해.
일부러 하려고 해도 못하겠다. 음. 잘 찍고 돌린다. 에버라인 어디인지 확인. 어, 이거 한번 찍어봐.
라인.
자, 이거 한번 찍어. 그렇지. 여기다 용인 경전철 이건가 보다.
이거요.
사람이 너무 많아.
용인경철.
찾아봐. 연두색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지? 어렵지. 또 도려서야 되네. 혜빈아, 얘 이름 조아용이래. 용인데, 용인데 이름이 조아용이래.
아, 이름이 웃겨.
용인? 용인에서 만든 캐릭터인가 봐.
아, 아.
저 위에 찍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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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탔었지 않았나 한번?
어?
여기가 거긴가?
아야.
아닌데 하진이 예전에 아빠랑 인천 이 호선인가?
아야.
인천 이 호선이었는데.
아파요.
어, 여기도 거기 어디야? 북서울 꿈의 숲처럼 사선으로 올라간 엘리베이터가 있네.
어.
괜찮아?
계단처럼 올라왔잖아.
봐봐, 봐봐. 우와, 이거 봐. 이거 찍어야지.
여기만
오.
그죠? 와, 신기하다.
계단처럼 올라왔잖아. 위아래가 아니라 옆으로.
네.
초록색 라인 따라가면 되잖아, 바닥에. 엄청 높이 올라가네? 전대 에버랜드역 방면.
오!
사람들이 좀 많네.
근데 일령인데 진짜.
이거 안 돼?
네.
일로 와. 여기 엄청 크다. 저기 맨 끝, 맨 앞으로 갈까?
일, 네. 여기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저기?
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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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지나갈게요. 얘기하고.
지나갈게요.
옆으로 하진아, 일로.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역은 지석역입니다. Please hold the handrail firmly while standing. The next stop is Jiseok Station.
또 온다, 반대편.
음.
출입문과 승강장 사이 간격에 주의하십시오.
그거잖아.
No walking and
제, 제일 후진.
문이 닫힙니다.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쟤는 앞에 유리 닦는 것도 있어.
The doors are closing. Please stand clear.
한양 아니? 쉽지 않네. 아니, 어렵네. 이것도 한양 아니? 그러네.
The next stop is Chodang Station.
서울엔 인천도 있습니다.
손잡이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로 갈까? 직진하겠지?
이번 역은 상가, 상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에 출입문과 승강장 사이 간격에 주의하십시오. Now arriving at Samga Station.
차고지였어, 차고지.
You may exit on the right.
맥도날드 저기 있다.
저기?
이번 역은 시청 용인대, 시청 용인대역입니다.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역은 명지대역입니다. 다음 역은 김량장역입니다. Please hold the handrail firmly while
김량장도 이름 같은데? 나중에 한번 찾아볼까?
이천이십구 년엔 또 칠 호선 이름 또 이름 생
어? 이름으로 된 역이 또 생긴대?
아니요, 칠 호선에.
그러니까 생겼대?
개 아니요?
생길 거래?
네, 이천이십구 년
이십구 년에 무슨 역인데?
정서진
전 뭐? 전서진역?
정
정서진이 누구야?
나도 몰라.
그래? 유명한 사람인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년이면 아직도 사 년이나 남았구나.
The doors are closing. Please stand.
서진 어땠어?
좋아요.
몇 시간 온 거 같아?
두 시간.
두 시간. 이제 여기서 간식 먹고 다시 돌아가자. 알았지?
예, 경기도 용인시.
자, 어디 출구로 나가? 여기? 어린이?
감사합니다.
하진아, 일로 와봐. 이거 얼마 있나 봐봐. 충전 또 해야 될 것 같아. 카드 꺼내서 올려봐.
지티에스에이를 많이 팔았지.
카드 올리는 거. 그렇지. 지금 아, 오천팔백 원 있네. 그러면은 오늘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젤리.
다 그냥 빼서 지갑에 다시 넣어.
서울에?
어, 가자. 지갑에 넣어.
잠깐만.
근데 음식점 일로 와봐 하진아. 잠깐 지도 좀 보자. 어, 여기는 편의점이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 열로 가서 뭘 좀 먹고 와보자. 자, 자, 어느 쪽에 편의점이 있을까? 이쪽에 있을 것 같은 느낌? 여기 모텔, 호텔 이런 게 있거든?
못해도 있네.
숙소, 어, 숙소들이 있어.
와, 저기 끝이야.
오, 저기 기차들이 있구나. 열차들이. 편의점을 한번. 그 주변에 뭐가 있나 한번 보자.
갈아타는 곳이 수인분당선밖에 없어요.
마트, 피자스쿨, 어, 메가커피도 있고, 컴포즈, 편의점, 편의점. 여기 위에 편의점, 편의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여기서 이 번 출구로 나가서 지에스 여기 있다. 지에스, 지에스 가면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가면 지에스. 쭉 직진하면 지에스 있대 하잖아. 지에스 가서 간식 먹자. 여기 기차들이 정차하고 있어. 야. 자, 우리 간식 먹으러 출발. 저기 고양이가 있어. 야오. 야오. 고양이야, 뭐해? 야오. 안녕. 자, 여기로 쭉 가다 보면 저기 지에스가 있습니다. 쭉 걸어오면 여기 지에스가 있지요.
왜 있을까? 그럴까?
안에서 먹는 데가 있나 한번 확인해봐. 없을 것 같은데? 그지?
없네.
아이고, 근데 서서 먹어야 돼. 서서.
서서 먹.
네. 뭐 먹을 거야? 샌드위치? 하준아, 일로 와. 이거 봐봐. 소세지 하준이 좋아하는 거랑 계란. 계란이랑 소세지 어때?
좋아.
그래. 햄치즈,
다 먹을래.
마요네즈, 양배추.
다 먹을래요.
이거 먹을 수 있어?
네, 다 먹을래.
둘 다 먹는다고?
네.
하나만 먹어. 두 개 다 사자.
네. 그리고 체다치
일단 열어봐. 옆으로 올려놓은 거야. 하나 골라. 그렇지.
밀크.
그렇지. 이렇게 주세요. 지갑.
네. 네. 혜진이 오늘 지하철 탄 거 좋았어? 얼마큼 좋았어, 얼마큼? 엄청 많이? 어, 우주만큼.
우주.
다음에 또 어디로 가고 싶어? 아직 몰라? 부산은 못 가. 어떻게 부산을 가, 지하철 타고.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내일, 내일 뭐, 아니, 금요일 날 가기로 했잖아. 거기.
응.
부산, 아니, 대전. 케이티엑스 타고. 그것도 찍을까? 아, 들고 있어. 좀 앞에 찍고 있잖아. 알겠어. 그러면은 다음에 또 가자. 응, 빠빠이 해야지. 여기 보고 해.
빠이빠이.
음.